우리 몸의 관절은 하루에도 수천 번씩 움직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절이 얼마나 쉽게 망가질 수 있는지 잘 모릅니다. 문제는 통증이 시작될 때쯤이면 이미 연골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닳아버린 뒤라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 중 무릎, 허리, 어깨, 손목 관절을 조용히 파괴하는 최악의 생활습관 일곱 가지, 그리고 지금 당장 바꿔야 할 관절 회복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자에서 다리를 꼬는 습관입니다. 다리를 꼬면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고 척추와 무릎의 하중이 비대칭으로 걸리게 됩니다. 이런 자세가 반복되면 허리 디스크, 고관절 통증, 무릎 연골 손상이 순서대로 찾아옵니다. 특히 한쪽 다리만 자주 꼬는 분은 그 방향의 무릎이 먼저 닳습니다. 앉을 땐 양발을 바닥에 평평히 두고 허리를 세워 골반을 맞추는 게 기본입니다. 두 번째, 앉아서 오래 있는 습관입니다. 하루 삼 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그 이하인 사람보다 관절염 위험이 이 배 이상 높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무릎이 구십 도 이하로 굽혀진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혈류가 막히고 연골이 말라붙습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있으면 무릎이 뚝뚝 소리 나고 일어설 때 순간적으로 통증이 오는 겁니다. 일 시간마다 한 번씩 일어나 삼 분만 걸어주세요. 그 삼 분이 연골을 살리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 무거운 물건을 허리로 드는 습관입니다. 무거운 짐을 들어올릴 때 허리를 먼저 숙이는 건 척추와 허리 디스크를 망가뜨리는 가장 나쁜 자세입니다. 이때는 반드시 무릎을 먼저 굽히고 물건을 몸 가까이에 붙여서 들어야 합니다. 허리 근육 대신 허벅지 근육으로 하중을 분산시키면 허리 관절의 부담을 칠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계단을 무리하게 오르는 습관입니다. 계단 오르기가 건강에 좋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이미 관절이 약해진 사람에게는 계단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계단을 빠르게 오르내리거나 손잡이를 잡지 않고 오르는 습관은 무릎 연골의 체중의 사십육 배 압력을 가합니다. 무릎이 뚝뚝 소리 나거나 시큰하다면 계단 대신 평지 걷기로 바꾸세요. 다섯 번째, 쪼그려 앉는 자세입니다. 쪼그려 앉을 때 무릎 각도는 약 백육십 도까지 접힙니다. 이 자세를 십 분만 유지해도 연골의 혈류가 막히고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무릎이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아프다면 이미 연골층에 미세 손상이 생긴 겁니다. 화장실이나 청소할 때는 쪼그리지 말고 의자나 손잡이를 이용해 무릎 각도를 최소화하세요. 여섯 번째, 운동 전 스트레칭을 생략하는 습관입니다. 관절은 워밍업이 없으면 마른 스펀지 상태와 같습니다. 갑자기 움직이면 인대가 쉽게 늘어나거나 찢어집니다. 특히 걷기, 등산, 헬스 전에는 무릎 돌리기, 발목 돌리기, 가벼운 스쿼트로 관절을 충분히 예열해야 합니다. 스트레칭 오 분이 운동 오십 분보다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체중 관리를 소홀히 하는 습관입니다.
우리 몸은 체중 일 킬로그램 늘 때마다 무릎에는 약 사 킬로그램의 추가 하중이 걸립니다. 예를 들어 오 킬로그램만 쪘어도 무릎은 매 걸음마다 이십 킬로그램 더 짊어지는 셈이죠. 이게 반복되면 연골이 갈라지고 염증이 생깁니다. 조금만 체중을 줄여도 관절은 바로 반응합니다. 실제로 체중 오 퍼센트만 감량해도 무릎 통증이 절반 이상 감소합니다. 이 일곱 가지 습관은 우리의 관절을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파괴합니다. 문제는 대부분 통증이 생기기 전까지는 모른다는 겁니다. 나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연골은 조용히 닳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는 관절을 보호하는 세 가지 회복 루틴을 기억하세요. 첫째, 하루 삼십 분 평지 걷기. 걷기는 무릎을 움직이면서도 관절액을 순환시켜 연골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단백질과 오메가삼 섭취. 연골의 재생은 단백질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등푸른 생선, 두부, 달걀, 콜라겐 보충제를 꾸준히 챙기세요. 셋째, 찜질보다 냉찜질. 관절이 붓고 열감이 있을 땐 반드시 냉찜질이 먼저입니다. 열찜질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관절은 한 번 닳으면 다시 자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빠지는 속도는 습관으로 늦출 수 있습니다. 앉는 자세, 걷는 방법, 체중 관리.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무릎은 충분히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다리 꼬기, 쪼그려 앉기, 계단 무리하기. 이 세 가지부터 멈추세요. 지금의 작은 실천이 십 년 뒤의 통증을 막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건강은 나이보다 습관이 먼저입니다. 지금 구독해두시면 내일의 건강이 달라집니다.